으... 옷을 하나 샀는데 도난 방지용 태그를 안 떼고 주셔가지고 도대체 이걸 어떻게 떼야 되는지 황당한데 밤 열한 시라서 다시 갈 수도 없고, 그래서 이번에는 이걸 빼는 아주 쉬운 방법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일단 인터넷 조사를 마쳤고 도구를 사용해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는 여기 사이에 틈이 있다고 하는데 약간 틈이 있는 게 보이시죠? 유튜브에서는 얇은 틈 사이에 칼날을 집어넣어서 쉽게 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줬었는데 실제로는 이런 방법이 전혀 먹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을 생각해 보기로 했어요.
A hammer can fix anything, right? My T V's broken? Yeah. Holy shit.
그래서 망치를 이용해서 한번 시도해 보기로 했어요.